네, 프리츠가 출동했습니다. 당신 곁에 우리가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프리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희망나눔 자선 걷기대회 프리츠가 왔는데요. 오늘 저희 짧지만 아주 신나고 재밌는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저희 이름은 프리츠라고 합니다. 저희 이름이 뭐라고요?
프리츠!
뭐라고요? 프리츠! 감사합니다. 네, 저희 프리츠는 무대에서 열정적인 춤과 노래로 여러분들께 행복 에너지를 드리는 팀입니다. 그리고 저희 팬카페 다음에 슈퍼 프리츠 치시면 나오니까요. 많이 많이 가입해주세요. 가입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요, 프리츠의 수록곡인 걸스 출동이었습니다. 그럼 개인 소개도 해볼까요?
네.
네, 그럼 저부터 시작해볼게요.
네!
<laughs> 청순하지만 숨겨진 반전 매력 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음 제 차례. <laughs> 작지만 누구보다 강하다. 당신을 사로잡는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의 기준은 내가 정한다. 프리츠의 미녀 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 물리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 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프리츠의 타이틀곡 인류최대난제 오에오에라는 곡인데요. 오에오에
오에아
오에오에
오에아
많이 따라해주세요. 박수!
박수!